오, very good.
오, thank you. 대만의 느낌이 강조된 곳. 습, 스펀. 소원은 뭘 적고 싶어? 말할 수 없는 비밀?
행복하게.
어, 잘 써봐봐. 쓰고 싶은 거. 잘 써봐봐. 아니, 너가 쓰고 싶은 멘트를 잘 생각해서 써.
나 생각할 생각 먼저 하자.
해.
오래오래 건강하게 간다. 알지?
고민만 하다 날 셀 것 같아서 제가 대신.
이거를 고쳐서 다른 거를 쓰던.
제발.
야, 근데 이렇게 보니까 이 풍등을 날리는 곳이 기차가 다녀요. <laughs> 거기 기차 지나가고.
쟤 저기 걸렸어. 안쓰러워.
어.
저희는 아주 정성스럽게 적은 큰 소망을 천둥과 함께 빌어보려고 합니다.
만세. 오케이, 오케이. 오, very good.
오, thank you.
여기 잡아요. 앞에 보고, 앞에 보고, 하나, 둘, 셋, 오세요.
제발 우리의 행복과 백만 구독자 달성 가자!
여기 있네. 여기 우리 거야. 소원 들어주세요.
이번엔 예스폭지 투어의 세 번째 폭포입니다. 촬영 협조 좀 해주면 안 될까, 공주님?
이렇게 올려 이렇게. 이게 흔들다리야 이게. 흔들흔들 한다고 흔들다리.
폭포로 가는 길은 음식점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나중에 여기 먹자.
어, 맛있어 보이는 거 많다. 어, 저 삼겹살 말인가?
지금 우리는 제밥새에 관심이 더 많습니다. 폭포 얼른 찍먹하고 오자.
근데 야시장 가서 또 있을 거 아니야.
지금은 이게 포토존이 이제 곧 있으면 문을 닫기 때문에 네 시 반에 문 닫는다 그랬지?
아.
포토존을 먼저 갑니다.
엄청 커 보이는 폭포네.
네, 폭포에 도착을 했는데, 아, 수영하고 싶던데.
응?
제가 원래 항상 폭포를 보면 뛰어들어. 음.
폭포 보길 잘했다.
크, 엄청, 엄청 크다.
응. 나는 폭포 관심.
좀 지루하실 수 있으니까 폭포로 이행시 한번 지어보겠습니다. 폭, 폭 빠지고 싶구나. 포, 포로로. 죄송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저희는 제밥새에 더 관심이 많습니다.
What is it? Fascin fruit. 예, this one. 소스는?
소스 어딘데?
아, 잘 찾아보면 있는데.
마늘 안 먹어도 돼. 난 마늘 안 먹어.
근데 이거 꼽지도 않고 그냥 먹는 거야? 이거?
응.
생마늘로?
그런 거 같던데?
아니, 나는 뭐 생마늘 좋아하긴 한데 이거 손이 좀 깨끗하지도 않은데.
그냥 먹지 마.
아니, 근데 뭐 이게 유명하다 하니까.
마늘이? 마... 선생님, 우리 타이완 비어 하나.
와.
고기 가서 먹자.
멧돼지로 만든 소세지.
음, 달아. 맛있어?
음, 진짜 맛있어.
아, 그래?
잘 어울려, 둘이.
솔직히 마늘 맵습니다. 근데 골탕 먹이고 싶어서. <laughs>
엄청 맵진 않아.
완전 매운데? 소스가 발려있네. 이게 참깨 보니까.
엄청 부드럽고.
달짝지근해.
음.
맛있다.
나 소시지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거 맛있다.
음, 너무 맛있어.
마늘이 생각나.
음, 알아서 그러나?
마늘이 엄청 매워요. 그냥 통으로 먹으면. 많이 났지.
음. 물티슈를 들고 다녀야겠다, 진짜. 저런 많이 필요해.
그리고 이제 눈 긁으면 죽음이야 이제. <clears throat>
여기다 한번 찍어서 보여줘. 그거 먹으면서 알려줘.
근데 여기는 뭐 특별한 건 없는데? 약간 동남아 느낌이야 전체적으로.
음, 음.
이제 폭을 떠나 지우펑, 지우펑이란 곳에 갑니다. 나는 기회에 따라 다, 다 이렇게 들리는 거야.